안녕하십니까, 감성공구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그 고압 분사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어, 공구상가 이렇게 방문하시면 그 입구에 많이 전시대가 있을 텐데, 어, 이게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. 뭐 여러가지 뭐 분무기 앞에 건 이렇게 많은데, 뭐 깨질 염려도 많고 여러가지 기능이 뭐 다 필요 없다. 이제 강한 물줄기와 뭐 이렇게 잘 깨지지 않는, 어, 그런 걸 원한다. 그러면 뭐 요게 가장 이제 기본이 아닐까 이제 생각됩니다. 뭐 가격은 뭐 팔천 원이기 때문에 뭐 가격도 싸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, 요 재질은 황동입니다. 황동. 이제 황동이 이제 그 호수 니뿔 뭐 이런 데 많이 쓰죠. 어, 그 이유가 이제 뭐 내식성, 이제 부식에 이제 물에 강하고 이제 내구성 단단합니다, 아주. 그리고 이제 가공이 좀 용이하기 때문에 어 이제 그 뭐 가격도 좀 낮아지고, 그리고 황동이기 때문에 좀 위생적입니다. 그래서 어 세균 번식도 이제 막아주죠. 그래서 이제 호수 니뿔 뭐 이런 데 이제 많이 쓰는 소재입니다. 그래서 어 요거는 뭐 별다른 내용은 없고, 뭐 여기 이제 호스가 이제 그 보통 이제 편살 호스 가정에 쓰는 게 이제 내경 십육 파이죠. 이제 십육 밀리미터 호스, 그거에 이제 딱 쓰시면 됩니다. 여기 뭐 일반 그 이제 꼬임 방지 호스 저번에 한번 얘기했었는데, 어, 요 호스로 그대로 이제 여기 보면은 체결을 하셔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, 되겠죠. 예, 이제 체결하실 때 요 부분이 이쪽으로 돌리면 이제 분리가 됩니다. 이렇게 이제 분리가 되죠. 예, 분리가 된 다음에 어, 요, 요거를 이제 제끼셔 가지고 이제 여기 끼우고, 예, 예, 이제 끼우고, 예, 그대로 이렇게 뭐 체결을 하시면 되겠죠. 이제 내경 십육 밀리미터 호스. 예, 이렇게 돌리시면 이렇게 물줄기가 이렇게 바뀝니다. 수압이 일단 세야 되겠죠. 제가 이런 세차라든지 정원에 물 줄 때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청소하실 때는 물 청소 아주 간단하게, 예, 요것만 돌려가지고 이제 물줄기 변화 하는 겁니다. 이렇게.
예, 이렇게 내구성도 좋고. 예.